어? 나 갖다 줘. 형 거 갖다 줘.
아, 뭐야.
잔치국수 형 거 갖다 줘.
형, 잔치국수 먹으면서 돌려.
어, 그럴라고. 이누야샤. 자, 빨아라.
자, 먹어라.
<laughs> 자, 빨아라. 그렇게 내 젖꼭지가 빨고 싶으냐?
<laughs>
자, 빨아라.
나라?
<laughs> 어.
나락의 찌찌 파티. <coughs> 아,
야, 이 새끼 뭐냐? 티에스.
와, 뭐야, 이 새끼.
지리는데 판킬.
아, 벌써 다섯이네. 아.
벌써 다섯 시야?
이게 제일 뭐 낫겠다. Thank you. 아, 맛있겠다.
어.
자, 빨아라.
All soldiers assume an urgent defensive position and defend our units.
아, 단무지까지 주는 거야? 센스 좋네.
Let's move out.
아,
아, 나 소리 들으면 나가야겠다.
어.
정면 클.
와, 일 밀리미터다. 이게 반응 빠르다.
쇼니포.
쇼리포.
어, 왼병. 와, 이거 되는데? 나 갇혔네.
나 필.
갑니다.
폭 안 가네, 얘는.
자,
나이스. 나이스.
아, 갇혔는데 따버렸.
야, 피, 라스트 피 오십.
아, 근데 우리 둘 다 필인데?
어, 나 못 가겠어. 나 피예요.
나도 필. 나 침대피만 죽어.
아, 인정이 피백인데?
응. 우리 둘이 피백, 아, 필이야. 내가 최대한 따볼게.
나, 나이스.
나의 어그로.
너무 좋았고.
아, 음. 어, 맛있는데?
아, 왜 또 아다리 모았어요?
사오도, 사오도.
어.
나이스.
어, 선박.
나 둘이서 꼽으면 답 없는데, 이거.
Mission failed.
어, 나 오늘 너무 하기 싫다.
Red team wins.
자꾸 권총에 뚝배기 까이니까 하기 싫다. 아.
뚝뚝 하나. 나 안 까져.
Revenge shot.
아니. 와우.
Blue team wins.
다운. 내가. 정말 있어?
몰라. 아, 나가 저먹을.
와, 왜?
<laughs> 아다리 뭐야.
아, 내가, 제가.
도망쳐. 어?
아, 저거 왜 이렇게 빨라? 일 점 사 쏘는데 왜 이렇게 빨라? 한 대만.
나였어.
Mission cleared. Blue team wins.
아, 형, 이것도 뚝배기만 했으면 나았겠네.
이게 인정. <coughs> 쇼다폭.
다운.
아.
해봐.
형, 반샷이야. 걔 반샷. 아, 아이고.
아, 씨발. 아, 뭔 들어야 계속.
쟤는 뭐 계속 권총만 쏘는.
음.
엥? 원하다, 이거.
왼벽.
어, 죽겠는데?
인정.
아, 아, 아,
Mission failed.
까비.
Red team wins.
아, 이걸 맞추네, 개새끼.
바꿔줘.
잘하네.
슈라플.
확인.
응.
끝났어.
이폭 하나. 쇼아폭 하나. 폭 두 개. 갑자기 녹디폭이요? 슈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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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수다.
형 왼, 아, 지랄, 뭐야. 아, 야. 너무 아프잖아.
어. 라스트 해라. 나오는 것만 딱해. 앉아봐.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씨발. 유에이알이야?
나도 한 대.
어, 유에이알.
나 필.
아, 씨발, 이제 아프더라. 나도 피해.
숏 오픈. 숏 버림.
아, 이거 진짜 유에이알 하향 돼야 돼.
그니까. 다운.
아, 유에이알 때문에 요즘 스나가 못 나댄다니까?
라플즈 존나 값이잖아. 그거 때문에.
그러니까. 자, 유에이알 생긴 뒤로 서든 존나게 싫어.
아, 씨발, 끌고면서 온다. 아, 전실을 못 가겠네. 둘이서 끌고면서 나오네.
유에이알에서 스나, 씨가 이제. 그래서. 유에이알 다운이야.
하나 더 있다.
위에 둘.
하나 더야?
어, 하나 더야. 사도 유에이알이야. 유에이알이야.
개 같은 것도.
다운.
근데 얘 스나는
하나 한 대. 대각.
존나 야재가.
필먹인가? 짧고.
다운.
네.
됐다, 이제 정면 대놓고 이러겠다, 유에이알.
그러니까, 아,
됐는데?
벌써부터 힘드네.
음.
하나 컷. 가비.
깨리.
야, 뭐야?
압록, 압록. 압록 유에이야.
승민이 형. 쇼틀인가?
조금만.
형 봐줘?
음. 롱포, 롱포, 롱포.
중컨대.
북한디 그대로.
아, 럽샷.
한일 다운. 아이고,
깨리.
쇼바닥.
나이스.
나이스.
진짜 무반동이네.
Let's move out.
음, 수순하네?
어, 시야 필. 얘 스나 하나 필.
정면 클. 정클? 아, 나왔다. 녹이.
슈바 락.
한 대, 두 대. 약혼자 피반.
야포.
뜯어봐. 나 좆됐다.
어, 나 이거 총알이 없.
나 갇혔다. 어! 다 피엘이지.
안 나오냐?
다 피엘이다, 지금.
<laughs> 얘 뭐야?
음.
어? 아, 잘못 맞췄다.
음.
아, 제발. 역시 정면이네, 씨발.
Blue team win.
배 아프.
아.
어, 쇼도바 유해야.
확인.
들어간 거 같고. 싫어요.
나이스, 다운.
나이스.
전진 반샷. 예, 반샷.
쇼딩, 쇼딩, 쇼딩.
슈딘.
저 녹디. 녹디 그대로.
녹디까지, 녹디까지.
다운.
이걸, 그 녹디 그대로, 녹디 그대로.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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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Mission clear. Red team win.
아, 배불러게 잘 먹었네.
어, 어떡하나? 파우더.
녹비.
슛.
녹비. 아.
다운. 야, 아프.
빼었어.
라스트 라플. 신록이 조심. 좀 이쁘다.
아, 쇼 오른쪽이다. 쇼 왼쪽 아래. 어, 더 들어왔다.
나이스.
Mission clear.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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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Mission clear. Red team win.
아, 백색 아니다.
나이스.